영광스러운 것은 항상 남에게 미루고 남 부끄럽고 욕된 것은 남에게 내가 뒤집어쓰는 것이 수도인의 행동이라네. 항상 자기 허물만을 보고 남의 시비와 선악은 보지 못한다는 육조대사의 말씀이야말로 공부하는 사람의 눈이라네. 도가 높을수록 마음은 더욱 낮추어야 하니 모든 사람을 부처님과 같이 존경하고 원수를 부모와 같이 섬겨야 한다네. 어린이나 걸인이나 어떠한 악인이라도 차별하지 않고 극진하게 존경해야 한다네. 낮은 자리에 앉고 서며 끝에서 수행하다 남보다 앞서지 않는다네. 음식을 먹을 때나 물건을 나눌 때 좋은 것은 남에게 미루고 나쁜 것만 가져야 한다네. 언제든지 고되고 천한 일은 자기가 해야 한다네.